투자자 관점의 차이입니다. 부동산의 관점으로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합니다. 부동산을 자기 돈 백 퍼센트 가지고 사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최고의 레버리지 투자는 부동산 투자입니다. 자기 자본 대비 레버리지를 사용하기 때문이죠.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부동산을 사는 것과 TQQQ, SOXL 등 이렇게 세 배 레버리지 ETF 상품을 부동산의 관점으로 투자한다면 세 배 레버리지 ETF 투자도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쉽게 생각하면 부동산은 되고 미국 주식 세 배 레버리지는 안 된다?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 아파트라는 생소한 개념을, 생소한 개념이 생겨나고 초창기 강남의 아파트 산 사람들도 불안했겠지만, 불안하셨겠지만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매수를 하였습니다. 그러나 다신 오지 않을 가격에 산 가격대까지 하락을 했을까요? 은마 아파트 분양가 <clears throat> 당시 삼십 평 이천만 원대였습니다. 지금은 매매가 이십이억, 이십사억입니다. 중간에 하락이 있었겠지만 미리 선점해서 이쁜 가격에 산 사람들은 아무런 걱정 없이 생활했을 거로 생각이 듭니다. 오히려 상승했을 때 떨어질까봐 불안했을 것이죠. 그래서 저는 지금 TQQQ SOXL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한국 부동산의 관점으로 더 넓은 세계 시장인 미국 시장에 투자를 한다면 더 높은 수익과 경제적 자유를 안겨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초창기 분양가 은마아파트는 평당가 육십팔만 원이었습니다. 지금 은마아파트 평당가 팔천만 원입니다. 티큐큐큐가 구 점 팔 퍼센트 올라 삼십삼 점 이구 달러, 엑스엑스엘이 십이 점 공칠 퍼센트 올라 이십오 점 이육 달러, TQQQ SOXL 한 주당 백 달러까지 간다면, 그 이상까지 간다면 그때 가서 후회하실 건가요? 지금 시장의 TQQQ SOXL 매수는 분양가를 사 모아간다고 생각을 합니다. 천구백팔십 년 강남 대치동 은마아파트와 이천이십이 년 강남역 사거리입니다. 사십 년 만에 놀랍게 달라진 모습입니다. 한국 부동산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그런데 세계 일 등 기업들을 모은 미국 주식 지수에 국가에 투자한다면 적어도 이십 년 동안 한국의 부동산 관점으로 장기 투자한다면 미국인 투자자 못지않은 투자 수익률을 얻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그 이유는 우리는 의지의 한국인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부동산 투자에 일가견이 있는 한국인이기 때문입니다. 그릇과 관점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 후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떤 분들은 컵이 보이실 테고 어떤 분들은 사람의 얼굴이 보이실 겁니다. 그리고 어떤 분들은 매수 버튼이 모-, 보이실 테고 어떤 분들은 매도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. 당연히 내 돈이 녹아들고 있는데 시장에 관심을 가지게 되죠. 돈, 투자에 내성이 생기고 그릇이 커지게 되면 어떤 하락장이 와도 심리적 타격을 덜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누군가는 하락장에서 부를, 부를 늘리는 반면 누군가는 부를 잃습니다. 오히려 지수와 주가가 하락했을 때 부를 늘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. 경제적 자유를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.